은석아, 나 촬영 끝났어.
그래?
응. 너 이제?
단체 촬영 있잖아요.
아, 그치. K는 끝났고 이제 시작이지.
전 이제 해야죠 이제.
아침부터 춤추고 왔어요.
액션. 제품도 한번 보고, 제품 한번 보고. 컷! 좋습니다.
컷.
잘 어울리시네요.
조명팀 형님. 저는 이제 방금 전에 촬영을 마치고 왔는데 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촬영한 제품의 이름은 유니콘 프라페라고 되게 약간 뭐랄까 좀 솜사탕 같은 맛? 좀 달달하면서 약간 샤베트한 맛도 있고 되게 맛있었어요. 달팽이를 발견하고 그 달팽이를 손에 얹고 촬영을 했는데 그러니까 아, 얘도 약간 이렇게 힘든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구나. 자기 반성, 귀여움 플러스 약간 그런 거를 좀 영상으로 담아냈던 것 같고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MEGA COFFEE 제가 딸기를 좋아해서 딸기 스무디가 최애입니다. MEGA COFFEE 맛있어요.
근데 이것도 아침 먹기 좋다. 잠깐.
나 아까 이거 솜사탕 촬영 끝났나요? 이거 맛있어 보여가지고.
<laughs> 진짜 먹어도 되는 거야?
또 가지 않을까?
Also American style hamburger, style hot dog.
아이는 <laughs>
폴라로이드도 하나만 찍겠습니다.
아이는
아이는
가운데 가운데.
폴라로이드.
자유롭게. 오케이, 좋다. 좋아요. 미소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오케이. 아, 이쁘다. 좋아요, 좋아요. 카메라 보면서. 나이스, 좋다.
아, 어깨가 넓어서 안 된다.
네, 지금 하트 조금씩 바꾸면서 할게요. 볼 하나 막. 네, 지금 좋아요.
인도할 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빽빽빽? 빽빽빽. 해봐, 해봐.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오. 아, 진다, 진다. 선찬 진다. 오, 은석아 세네. 은석아, 너가 이겼다. 너가 다 해라. 은석아, 너가 해라 다.
이거야.
이렇게 왔다 갔다 두 번만 할까요? 네, 지금 좋아요. 오케이, 네, 좋습니다. 네, 다음 갈게요.
와, 학생 안에 이런 이거 아니야? 자,
네, 좋습니다. 오케이, 네, 좋아요. 오케이, 네, 지금 좋아요. 마지막.
기대라.
자는 건 안 돼. 근데 대신 자는 건 안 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MEGA MGC RIIZE 이제 콜라보 시작합니다. 와.
네, 저희 차례가 왔습니다.
Nice.
MEGA MGC 커피 많이 많이 드셔주시고 저희 라이즈
올해 여름 저희와 함께.
MEGA MGC 파이팅! 안녕.
라이즈 화이팅! 오디세이 화이팅!
MEGA MGC
짠!